나왔다 엄마 미소. 나왔다 한기대. 한국기술교육대학교.
안녕하십니까. 코리아텍 온라인 저지 프로젝트 발표 동영상 제작을 맡게 된 김태희입니다. 간단하게 저희 졸업작품에 대해서 아래 목차에 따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정 배경입니다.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해 IT 기술의 중요성이 강조됨에 따라 프로그래밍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코딩은 더 이상 컴퓨터 공학과만의 전유물이 아니며 4차 산업혁명 시대엔 대부분의 산업에 AI와 소프트웨어가 접목될 것이기에 전공을 불문하고 자신의 업무와 코딩을 접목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여겨지는 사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직종에서 프로그래밍 요구되어 비전공자들도 프로그래밍 공부를 하기 위해서 온라인 저지를 사용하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저희 학교에서도 학생들의 프로그래밍 공부를 위한 온라인 저지 사이트가 운영되고 있으나 그 활용도나 기능이 제한적이고 편의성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에서는 기존의 코리아텍 온라인 저지 사이트를 개선하고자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주요 목표입니다. 저희가 제작한 웹사이트의 주요 기능은 크게 4가지로 프로그래밍 문제풀이를 위한 문제풀이 및 채점 기능과 웹 컴파일러 기능, 사용자들의 정보 공유와 교류를 위한 커뮤니티 기능, 다양한 추가 기능과 편의성 개선을 위한 관리자 기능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시스템 구성도입니다. 먼저 일반적인 웹 서비스의 흐름을 보겠습니다. 사용자는 웹사이트에 어떠한 요청을 보낼 것이고 웹사이트는 정해진 요청에 따라 처리를 한 뒤 다시 사용자에게 결과를 보여줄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구현해야 하는 핵심 기능은 기존의 웹서버가 처리하기에는 너무 무거운 작업이어서 이 작업을 그대로 처리하게 된다면 그 처리하는 시간 동안 웹서버는 사용자의 요청에 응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웹서버가 하기 무거운 작업을 워커라고 하는 전문적인 처리 집단에게 맡긴 뒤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도록 구현을 하였습니다. 워커는 비동기적으로 작업을 처리해주기 때문에 이 시간 동안 웹서버는 사용자들의 다양한 요청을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구현 기능입니다. 채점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 처음에 사용한 방식은 우분투에서 직접 구동하여 채점하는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샌드박스 환경이 아니기에 보안에 취약하고 시스템 콜 및 메모리 측정에 어려움이 있어서 저저라는 다른 방식으로 변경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저저라는 방식은 seccamp 룰에 따라 만들어진 신뢰도가 떨어지는 바이너리 파일을 실행시키는 샌드박스이며 자원 사용량 체크 및 시스템 콜 차단과 같은 기능을 제공해줍니다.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온라인 문제풀이 시스템의 동작은 다음과 같이 이루어집니다. 먼저 사용자가 웹페이지에서 작성한 코드는 장고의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이 되고 이 코드는 Redis queue의 채점 task 형식으로 쌓이게 됩니다. 그러고 나면 비동기 방식의 Celery worker가 저저를 사용해서 코드를 실행 및 채점 후 장고 데이터베이스의 결과를 갱신해주게 되는 방식입니다. 다음으로 저희 프로젝트의 실제 시연 모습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저희 사이트의 메인 화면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기능은 가장 핵심 기능인 문제풀이 및 채점 기능입니다. 이 기능에서는 등록된 문제 목록에서 원하는 문제를 선택하여 상세 내용을 보고 풀이를 위한 코드를 직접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문제 등록은 관리자도 가능하지만 이렇게 일반 사용자의 입장에서도 문제를 등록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는 페이지는 일반 사용자가 문제 등록을 하기 위한 페이지입니다. 이렇게 자신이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의 목록에 들어가게 되면 간단한 문제의 설명과 자신이 채점하고자 하는 언어를 선택하여 채점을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제가 준비해온 코드로 채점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채점을 진행하게 되면 그 문제에 대한 결과와 여러가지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기능은 웹 컴파일러, 즉 IDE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실제 문제풀이를 하기 전에 미리 자신의 코드를 테스트함으로써 미리 결과를 예측해 볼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준비된 소스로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당 소스와 입력 테스트 케이스를 입력하고 실행을 누르면 그에 해당하는 출력값이 표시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커뮤니티 기능입니다. 이 커뮤니티 기능에서는 교내 프로그래밍 관련 커뮤니티의 활성화를 목표로 두고 제작을 하였습니다. 사이트의 주요 공지사항을 확인하거나 프로그래밍 문제의 풀이에 대한 질의응답을 나눌 수가 있고 자신이 알고 있는 좋은 정보들을 공유하거나 자유로운 내용의 게시글을 작성하는 등 일반적인 커뮤니티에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문제에 대한 질문을 하면 답변을 할 수 있게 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관리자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관리자 기능에서는 기존의 저지 사이트의 관리자 기능 중 불편했던 기능들을 보완하고 새롭게 추가된 요소들에 맞는 관리 툴을 제공해서 기능성 및 편의성을 강화하는 것에 집중하였습니다. 사이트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상호작용이 이 페이지를 통해서 관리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예시를 하나 들면 이렇게 가입한 사용자들에 대해서 관리를 할 수 있게 되고 제출 이력에 대한 정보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프로그래밍 언어의 추가를 자유롭게 할 수 있는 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